모하. 오늘은 어떤 캐릭터를 만들까 고민하다가 전 세계적 인기를 누리고 있는 아기상어를 안 만들어 봤더라고요. 오늘도 고생할 당근이 펜, 잘 부탁한다. 직접 그린 도안 위에 필름지를 대고 슥슥 그려줄게요. 이제 도안 따라 그리는 거는 잘 할 수 있죠? 필라멘트 진한 색을 먼저 사용했다면 연한 색을 사용하기 전에 필라멘트를 충분히 빼주고 사용해주세요. 그래야 색이 안 섞이고 멋진 작품을 만들 수 있답니다. 3D펜 사용 방법이 궁금하다면 오른쪽 위 카드를 클릭해서 확인해보세요. 필름지가 작아서 아기상어를 그릴 공간이 없어 아래로 살짝 내렸어요. 동글동글 아기상어의 귀여운 눈과 입도 마저 그려줄게요. 화이트보드의 제일 큰 틀이 완성됐어요. 아기상어와 같이 다니는 윌리엄도 그려서 붙여줄게요. 지우개와 펜 놓는 부분을 만들 거예요. 보드판 아래 부분보다 살짝 작게 만들어줄게요. 끝부분은 여러 번 덧칠해서 펜과 지우개가 떨어지지 않게 만들어줬어요. 일단 치워두고 글씨를 쓰는 부분을 만듭시다. 종이를 뒤집어서 반으로 접고 풀로 붙여줍니다. 단단하게 만들기 위해 또 반으로 접고 풀로 붙여줘요. 풀이 마른 뒤 가위로 모양에 맞게 자릅니다. 그리고 큰 테이프를 붙여줄게요. 여기가 글씨 쓰는 부분이에요. 튀어나온 부분은 뒤로 붙여준 뒤 가위로 잘라줍니다. 저는 크기가 살짝 커서 조금 더 잘라줬어요. 이제 양면 테이프를 사용해서 두 개를 붙여줍니다.
아까 만들어 놓은 받침대를 붙여줄 차례예요. 짠! 화이트보드 완성입니다. 보드마카 심을 빼서 미니 보드마카를 만들어줄 거예요. 에구, 손에 묻으니까 젓가락이나 집게를 이용해서 잡아준 다음 당근이 펜으로 모양을 잡아줍니다. 뚜껑을 만들어줄게요. 필라멘트를 쭉 짜서 납작하게 눌러준 다음 가위로 잘라서 모양을 잡아주고 동그랗게 붙입니다. 뚜껑 완성! 지우개는 3D 입체틀을 활용해서 만들 거예요. 직사각형을 만들었다면 양면 테이프로 둘러줍니다. 그 위에 청소포 또는 물티슈를 잘라서 붙여줄게요. 가위로 튀어나온 부분을 잘라줍니다. 이제 파란색 필라멘트로 디테일한 모양을 잡아줄게요. 화이트보드 펜과 지우개가 완성됐어요. 저는 그럼 다음에 더 재미있는 영상으로 찾아올게요. 안녕!